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내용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은 예루살렘 바로 앞에 감람산입니다. 어, 겟세마네란 말은 기름 짜는 틀이고요. 그 감람산에 올리브 나무거든요. 올리브유를 짜는 동산. 이 감람나무 숲이 있었는데 칠십 년에 티투스가, 로마의 티투스가 와서 감람나무를 다 베어버렸습니다. 지금도 조금 남아있는데 옛날에는 그 감람산의 감람나무가 무성했답니다. 음, 지금은 그, 어, 감람산에 뭐 여러 종파에서 교회를 세웠어요. 뭐 겟세마네 교회, 눈물교회, 막달라 마리아 교회, 겟세마네 동굴교회. 뭐 그러면서 이제 성지순례 한다고 그러죠. 성지순례 한다고 그곳에 이것저것 만들어 놔가지고 오히려 이런 성경의 이야기를 훼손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장소 그대로 놔두면, 야, 예수님이 이곳에서 기도했다 싶은데, 근데 거기다가 무슨 기념 장소를 만들어 놓으니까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삼십육 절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 올라가는데요. 유다는 빠지고 없어요. 예수님 팔아넘기려고 빠져 있습니다. 열한 제자를 데리고 감람산에 올라가신 거예요. 어, 다른 제자들과 하시는 말씀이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하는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제자들 가운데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가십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가시는데 예수님의 안색이 안 좋습니다. 고민하고 슬퍼하십니다. 삼십칠 절에도 고민하고 슬퍼하여 이렇게 나오죠. 안색이 그러하다는 거고, 그리고 삼십팔 절에서 예수님이 직접 자신의 심경을 말씀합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껴있으라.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껴있으라. 예수님이 이 말씀하고 이 세 제자들에게서 조금 떨어진 데서 기도하시거든요. 그 열한 제자 중에 예수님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특별히 아끼시고 또 이들이 이 제자들 가운데 리더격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껴있으라 하니, 그 앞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뭐 여기 앉아있으라, 내가 기도하러 간다 하셨거든요. 그러니 껴있으라는 것은 껴서 기도하라는 말씀이죠. 예수님의 안색이 또 평소와 다르고 하니 어, 세 제자가 긴장했을 겁니다. 뭐 긴장을 했어도 밤이고 피곤해서 이제 졸아요. 예수님이 이제 세 제자에게서 좀 떨어진 데서 어, 기도하시는데 땅에 얼굴을 대시고 기도하십니다. 이제 이, 어, 어, 모션이 그림이 그려집니까? 예수님이 땅에 엎드려, 어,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릎을 꿇고보다 더 바짝 엎드려 기도하시는 겁니다. 하시는 기도 내용이 내 아버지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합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가 무슨 내용인지 아시겠죠? 이 잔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는 죽음의 잔입니다. 그 예수님이 그 할만하시거든 할 수만 있으시다면 이 죽음의 잔을 지나가게 해주소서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사람이신 거 잊지 마세요. 사람으로서 십자가의 고통을 지금 피해가고 싶으신 겁니다. 그래서 어, 말을 하시, 할만하시거든 지나가게 해달라고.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하리라는 겁니다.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자 그냥 피해갔으면 싶은데 아버지 하나님이 뜻하시면 이 잔을 받겠습니다 하는 거죠. 이제 제자들에게 이제 오셔서 보니까 제자들이 졸고 있습니다. 그 베드로를 깨워서 하시는 말씀이, 야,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역시 육신이 약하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긴장이 되어 어, 슬퍼하고 고통스러워 기도해요. 누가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땀을 흘리는데 피 흘리듯이 땀을 흘려 기도하셨답니다. 기도에 전력을 쏟으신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옆에서 졸고 있습니다. 그러니 깨어 기도하랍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제자들을 기도시키고 그리고 졸고 있는 제자 보고 깨어서 기도하라 말씀한 곳은 없어요. 이곳밖에 없어요. 그만큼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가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 할 때에 어, 평, 평소에 잘 따라갈 수 있겠죠. 그러나 어떤 어, 특정 어, 사건을 앞두고 우리도 제자들처럼 잘 따라가다가 이렇게 졸고 어, 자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깨우시고 또다시 이제 기도하러 가시는데 또 똑같은 기도하십니다. 사십이 절 보면 내 아버지의 말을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 앞에 그 기도 말씀하고 좀, 좀 달라졌죠. 내용은 같은데 어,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내가 반드시 마셔야 될 것 같으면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어, 더욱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또다시 이제 제자, 제자들에게 오셔서 보니까 제자들이 졸고 있습니다. 네, 제자들이 졸고 있는데 사십삼 절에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이라 합니다. 눈이 피곤하다. 그냥 밤에는 잠이 오는 거죠. 예수님은 밤새 기도하시지만 제자들은 밤이 되는 잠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눈이 피곤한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를 몇 번이나 말씀하시는데 아, 이들이 이렇게 졸고 있는 거는 그만큼 예수님하고 거리가 멀어졌다는 겁니다. 말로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죽기까지 따르겠다 하지만은 그러나 실제 거리가 있는 거예요. 음, 또다시 제자들이 가서 깨우십니다. 제자들은 이제 세 번이나 뭐 예수님을 깨우시는 거 경험한 거죠. 세 번이나. 나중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것과 연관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하시는 말씀이 이제 세 번째 하시는 말씀이 이제는 자고 쉬고 어, 이제 보라. 아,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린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다 하십니다. 이제 일어나라 합니다. 때가 가까이 왔답니다. 예수님이 죄인의 손에, 유다의 손에 팔린답니다. 그러니 이제 일어나서 함께 가자합니다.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가까이 왔다. 이 때는 어, 시간입니다. 시간. 시간이 됐다는 겁니다. 성경에 시간을 어, 말하는 단어들이 몇 개 있는데요. 여러분이 들어보셨을 건데 카이로스, 크로노스, 호라. 그 호라는 여러분이 잘 안 들어보셨을 건데 카이로스, 크로노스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어느 글 또 동영상을 봤는데 어, 그, 그 목사님 그래요. 카이로스적인 사람이 되고 크로노스적인 사람이 되지 말자 그럽니다. 그런 말은 약간 뭐 말장난이고요. 예수님과 관련해서는 전부 카이로스도 있고요, 크로노스도 있고 호라도 있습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의 경륜의 때도 있고요. 혹은 어떤 시기가 있고요. 그리고 호라는 날이거든요. 날. 히브리어로 하면은 욤이라고 하는 그런 어, 날입니다. 무슨 무슨 날 하죠. 예수님과 관련해서는 이 단어들이 모두 다 사용됩니다. 어, 카이로스가 제일 먼저 나오는 그 구절이 마태복음 앞에 팔 장에 귀신이 예수님에게 한 말이 있어요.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이주과 거라사 이야기. 어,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왔습니까? 할 때 그 때가 카이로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십일 장에서 예수님이 이제 대답을 하신 내용인데, 카이로스적인 사람은 크로노스, 호라, 어, 모든 시간을 다 어, 체크하고 그 시간에 맞게 삽니다. 그러니 카이로스적인, 크로노스적인 뭐 이렇게 어, 구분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예수님도 어, 때에 대해서 이 세 가지 단어를 다 쓴 거예요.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설명하겠습니다. 예수님 이야기에서 오늘 본문에 가장 극적이고 긴장되는 이야기거든요. 예수님이 땀이 피처럼 땅에 떨어지는 그런 기도를 하셨다. 예수님이요. 예수님이. 그 풍랑이 일어나는데 제자들이 무서워서 살려줘요, 살려줘요 할 때 예수님은 믿음이 없는 자예요. 그렇게 하셨거든요. 그런 그 풍랑, 죽음의 바다에서도 예수님이 평안하셨는데, 근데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땀을 피처럼 흘리면서 기도하셨다. 그 십자가가 보통 사건이 아닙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지금 졸고 있습니다. 그 제자들은 예수님에게서 십자가 이야기를 반복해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설마 설마 했겠죠. 그리고 자기들에게 설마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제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른 채 졸고 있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수님하고 같이 이제 있다 생각해 보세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 있으면 예수님하고 같이 있는 거죠. 그럼 예수님하고 같이 다니고 있습니까? 열한 제자 중에 우리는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의 속한 것 같습니까? 아니면 좀 떨어진 나머지 제자들인 것 같습니까? 혹은 이제 예수님 가까운 그런 제자들이라 합시다. 그러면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졸고 있습니까? 우리를 깨우시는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야, 한 시간도 깨어있지 못하냐? 야, 기도 그것밖에 못하냐? 졸지 마라, 자지 마라. 넘어지고 자빠진다. 사탄에게 잡아먹힌다. 이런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까? 실제로 우리 가운데는 기도를 십 분도 한 시간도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본인의 믿음에 대해서 문제의식이 없는, 이걸 이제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참 안쓰럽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거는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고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는 예수님이 받으신 잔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받아야 할 잔이 있습니다. 뭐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겠습니까? 많은 그거 아니라도 우리가 감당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 제자들이요, 나중에 열흘간, 열흘간 전혀 기도에 힘쓰다가 성령을 받았어요. 그리고는 예수님의 말씀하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때만 그렇습니까? 지금도 똑같죠. 누가 교회 일꾼이 되겠습니까? 이 한국 교회 문제는 교회, 교회 일꾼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추수할 텐데 추수꾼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냥 교회 목사도 장로도 집사도 많은데 사람 없는 사람이 없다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꼭 하는 말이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세우셨다 그럽니다. 성도님, 정말 하나님이 세우신 겁니까? 우리가 마음대로 세운 거 아닙니까? 그걸 하나님이 그냥 허락하신 거죠. 우리가 죄 지을 때 하나님이 그냥 허락하신 것처럼 우리가 마음대로 할 때 하나님 허락하신 거지. 정말 하나님이 세우셨습니까? 하나님이 정말 세례 줬습니까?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교사로, 목자로, 총무로, 목사로 세우셨습니까? 정말 세우셨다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표가나야죠. 하나님이 세우지 않은 사람들이 깨어있지 못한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은 졸다가도 깨어가지고 예수님 일어나라 함께 가자면 함께 가기도 하죠. 그러나 자기가 자기 소견대로 세워진 사람은 무슨 말을 해도 안 듣습니다. 그러면서 교회에서 자기 자신을 교회 주인인 것처럼 행사합니다. 성도님들, 교회는 그리스도 몸이니까 여러분이 주인 행사하지 마세요. 주인 행사하려면 여러분이 그냥 나가서 교회 개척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인 노릇 하세요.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일어나라 함께 가자합니다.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예수님 따라가야죠. 예수님 따라간다는 거는 예수님이 받으신 잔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받으면서 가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여러분 보고 뭐 죽어라 고생하라는 것도 아니고 야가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겁니다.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답니다. 이제 이 세상 예수님을 팔았던 그 사람들처럼 지금 교회와 성도들을 파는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이 교회를 팔 겁니다. 목사를 팔고 성도들을 팔고. 그렇게 해서 세상과 야합해서 세상 사람으로, 그러면서도 스스로는 어, 나 교회 열심이다 그럴 겁니다. 이런 시대를 누가 견딜 수 있습니까? 베드로와 제자들이 견디지 못하고 다 배신하고 떠나버렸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렇게 하면 우리는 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준비 잘해서 아, 짐승의 때 짐승의 사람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끝까지 인내하여 믿음을 지키는 이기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잘 듣고 우리 예수님이 받으신 잔을 우리도 받을 수 있는 믿음의 분량이 되게 해주시고, 지금은 부족하고 못나지만 그래도 따라가고 또 따라가 따라가고 따라가고 또 따라가서 콩나물이 자라듯이 우리의 믿음도 자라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 하소서. 모든 말장난과 어리석은 말들을 다 제거하여 주시고 오직 주의 말씀이 우리를 이끄는 등불이 되고 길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